안녕하세요. 부엌이랑 거실 사이에 벽이 있는데 애들이 쉬는 것도 이렇게 볼 수 있게 거실에서도 부엌을 보고 부엌에서도 거실 볼 수 있게 여기를 이렇게 틔우는 공간으로 이렇게 열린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. 여기 계단을 만들게 되면서 이쪽 공간이 좀 비어있는 공간이 돼서 캣워커를 제작을 이제 의뢰를 드렸어요. 애들 여기서 쉬기도 하고 조그만 창으로 밖에 구경도 하고 이렇게 하는 공간입니다. 여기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같이 누워있고 이러면 진짜 귀엽거든요. <laughs> 아, 그냥 다 나가 그냥. 자, 가. 원래는 아파트에 살았었는데 그 아파트 현관 열면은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하더라고요. 항상 밖에 나가서 막 뒹굴뒹굴 하기도 하고, 아, 그럼 주택에 살면은 마당에 좀 나가서 공기도 이렇게 마시고 새도 보고 막 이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공간을 마련하게 됐고, 그 아파트는 구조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 세탁실이랑 이런 거 놓을 자리가 딱 정해져 있는데 그 구조를 제가 변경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놔달라고 했어요. 그래서 마요랑 토리 사이에서 낳은 포도랑 코코. 마요랑 토리를 지인분의 따님이 원래 키우던 고양인데 갑자기 해외에 이제 뭐 이렇게 일하러 가시게 되면서 제가 고양이 키우는 거를 아시니까 좀 맡아달라 해서 잠깐 임보하다가 다른 데로 보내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어, 너무 애들이 마르고 조금 상태가 안 좋고 좀 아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케어하고 이렇게 해서 보내자 하다가 정들어서 이제 저희 집에 눌러 앉게 됐습니다.
인테리어 비용에는 거의 일억 가까이 들었어요. 이 층 거실이고요. 고양이들이 자주 누워서 자는 공간이기도 하고 여기 캐틸이 있어서 토리 거거든요. 이 캐틸은 토리가 항상 운동하는 공간이기도 해요. 좀 편하게 쉬면서 이렇게 과자도 먹고 만화도 보고 귤도 까먹고 막 이런 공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저보다 고양이들이 <laughs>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